여기 그거랑 비슷해. 튀김 종류. 야, 무슨 전자제품 파는 것처럼 차를 파네. 호텔.
안녕하세요. 또가렐라입니다. 오늘은 오비히로에서 사온 쇼핑리스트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먼저 삿포로 클래식입니다. 홋카이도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맥주로요. 이렇게 캔 맥주를 구매해 왔는데요. 여섯 개들이 한 박스예요. 정말 부드럽고 깊은 맛이 일품인데요. 확실히 고소한 맛이 강하더라고요. 기후위기로 북해도 밀 재배가 한정이 되어 있다고 해요. 점점 북해도산 나마비로 먹는 게 힘들지도 모르니까 있을 때 많이 먹어둬야겠습니다. 그 다음은 민티아입니다. 이렇게 홋카이도산 멜론 그리고 포도맛 구매해왔습니다. 그리고 포션커피 구매해왔는데요. 돈키호테도 제품입니다. 존네츠라고 써있죠? 이 제품이 양도 좋고 질도 좋다는 평이 있어서 구매해봤습니다. 오십 개 들어있고요. 당이 들어있지 않은 달지 않은 맛입니다. 그리고 요건 브랜드 제품이고요. 캐러멜 맛이에요. 여섯 개 들어있어요. 그리고 아사게 장국. 저는 회사에 도시락을 종종 싸서 다니는데요. 이게 아주 좋아요. 컵라면보다 칼로리도 적고 건강한 느낌이라서 항상 구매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저염이었네요. 그리고 일본 여행 가시면 꼭 사오는 곤약 젤리. 이렇게 일 킬로그램 제품도 있으니까요. 회사에 기념품으로 가져가실 분들은 이런 대용량 추천드릴게요. 여러 가지 맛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북해도에 있는, 어, 복숭아로 만들어진 젤리예요. 황도, 백도 뭐 이런 식으로. 네. 아, 골든 피치라고 또 그런 맛이 있나 봐요. 그리고 이건 저희 집 청소년이 고른 곤약 젤리인데요. 포도맛, 복숭아, 복숭아 맛 이렇게 골랐습니다. 이건 오차즈케 하는 용인데요. 여덟 개 들어있었고요. 이것도 반찬 없을 때 먹기 딱 좋아요.
그리고 요거는 달걀간장밥 만드는 소스인데요. 이렇게 간편하게 짜서 먹을 수 있는데 이거는 맛있다고 했는데 저희 집 식구들 입맛에는 좀 맞지 않는 걸로. 네. 호불호가 강하게 이렇게 있을 만한 맛입니다. 이거는 모밀소바 면인데요. 마찬가지로 돈키호테에서 구매했고 저렴한 가격이라서 구매해봤습니다. 오 인분 들어있고요. 먹어보니까 쫄깃쫄깃하고 괜찮더라고요. 이거는 소바 쯔유랑 스키야키 쯔유 그리고 멘쯔유 이렇게 구매해왔어요. 수화물이 넉넉하기 때문에 이렇게 구매해봤습니다. 그래서 요 소바랑 요 소바 쯔유를 같이 해서 소바 만들어 먹었는데요. 소바는 빠르게 삶고 이렇게 쯔유 물을 살짝 넣고요. 파와 와사비 그리고 무를 곁들여 먹었는데요. 어, 괜찮았습니다. 자, 이렇게 쯔유 삼 종 추천드릴게요. 여러 가지 요리에 사용 가능하고요. 스키야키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음식이라서 꼭 챙겨 사오고 있습니다. 멘츠유는 이렇게 자가이모나 오야코동 활용하면 좋아요. 음, 그리고 라유인데요. 여러 가지 소스를 조금씩 구매해봤어요. 이탈리안 드레싱이랑 그리고 고마 소스 작은 사이즈로 하나씩 구매해봤습니다. 요 라임은 만두 찍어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약간 맵다고 하는데 저희 입맛에는 맵진 않았어요. 그리고 요 이탈리안 드레싱 굉장히 가벼운 맛이에요. 카프리제나 연어 샐러드에도 어울릴 것 같은 맛이었습니다. 고마 샐러드는 말해 뭐 할까요? 요거 진짜 맛있어요. 게다가 작은 사이즈라서 냉장고에 넣고 보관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편의점에서 구입한 안주인데요. 이까 프라이입니다. 요것도 짭짤하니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로하스 복숭아물로 유명하죠? 이번에 샤인머스켓 맛이 있어서 이렇게 구매해 왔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복숭아물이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북해도 여행 기간 내에 먹었던 블루베리 맛이 있는데 요 대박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보리차 오십사 개가 들어있고요.
따뜻한 물에는 물론이고 미온수에도 빠르게 녹아내리거든요. 그래서 매우 활용도가 높아요. 이렇게 물통에 넣고 잠시 기다리면 이렇게 보리차가 되는 거 보실 수 있죠? 빠른 시간 내에 보리차 만들기 가능합니다. 북해도에서 유명한 디저트 가게에서 구매한 감자칩과 디저트입니다. 그리고 일본 가면 꼭 구매하는데요. 사론파스입니다. 요게 한국 그 파스보다 크기가 작아서 어, 아픈 부위에 적재적소 딱 붙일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구매하고 있고요. 요거는 피부에 조금 자극이 덜 가는 타입이네요. 그리고 시로이 코이비토라고 이렇게 기념품까지 구매했습니다. 북해도 오비히로 여행 쇼핑리스트 공유드려 봤는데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